어, 저희가 그 김세무사님 출장 가시기 전에 다뤘던 얘긴데요. 요거 관련해가지고 조금 변동이 생겨가지고 어, 추가적인 내용들도 생기고 뭐 새롭게 검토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다시 리뷰를 하자면 어, 부모님이 아버지가 A주택을 십팔 년 칠월에 취득을 하셨고 여기에서 부모님이 거주를 하셨고 그리고 이십 년 유월에 아들이 B주택을 취득을 했어요. 그 상태에서 이십일 년 십일월에 합가를 했어요. 요 합가는, 합가하는 시점에서 동거봉양 우리 비과세 특례를 적용을 받으려면 합가하는 시점에서 부, 그 직계 존속 세대하고 그 직계 비속 세대가 모두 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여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주택을 둘 다 갖고 있는 상태에서 합가를 했고, 그리고 이십이 년 십이월에 부모님, 그 아버지가 사망을 하시고 이 A주택에 대해서는 어머니가 상속을 받으셨어요. 자, 이런 경우에 요 상태에서 보면 B주택, 즉 그 자식의 아들의 B주택도 동거봉양 상속공제, 아니, 아니, 동거봉양 비과세 특례 양도, 그러니까 B주택을 양도할 때 비과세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충족이 되는 거죠. 십 년 전, 십 년 이내에 먼저 파는 거 비과세 해주는 거니까. 그래서 B는 비과세가 되고 A도, A도 여전히 비과세가 충족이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비과세 요건은. 그래서 A주택이든 B든 비과세를 충족을 하고 있어서 어머니가 상속을 받은 상태에서 비과세가 된다. 이런 상황에서 어머니가 상속을 받고 어머니도 이 년 정도 지나서 이제 도마, 돌아가신 상황이신데, 이래서 이 A주택을 아들이 상속을 받았을 때 B주택 자체는, B주택은 여전히 합가하고 십 년 이내니까 그 동거봉양으로 관련된 비과세 가능한 상황이잖아요. 아니면 상속주택 특례로도 비과세가 가능한 상황이잖아요. 이게. 근데 여기서 A는, A는 동거봉양 특례로 비과세가 되냐는 부분인 거죠. 동거봉양 특례는 A주택, B주택 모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특례인데, 지금 십 년 이내에 직계 존속 세대가 사망을 해가지고 이 A를 B가, 어, 그 아들이 상속을 받는 경우에도 비과세가 되냐? 이게 관건인데, 요거는 비과세 안 된다. 비과세 안 되고, 이 대신에 이 A는 상속주택에 해당이 되니 오 년 내에 이거 먼저 팔면 중과는 배제된다. 혜택은 요거 하나 있는 거였잖아요.
네.
예, 요거 하나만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어머니가 사망하시기 전에 뭐 이십삼 년 십이월에 어머니가 A주택을 양도하는 상황이었다면, 어머니, 어머니 소유의 A주택을 양도하는 상황이었다면 비과세가 됐을 테고, 그죠? 그리고 A, B도 여전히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둘 다 비과세가 가능한 이런 상황이었는데, 사망이라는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을 했지만 이런 경우에는 이 A주택, 직계 존속의 주택에 대해서는 비과세 해주지 않는다. 여기까지 저희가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어, 여기에서 한 가지 추가가 되는 게, 만약에 자식이 둘이 있었어요. 자식이 둘이 있어서 이 아들은 첫 번째, 첫 번째 아들이고 여기 자식이 두 번째 아들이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 직계 존속, 이 표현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직계 존속 세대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직계 존속 세대가 상속을 받으면 동거봉양 비과세를 해줄 수 있다, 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황에서 어머니가 상속을 안 받고 자식 이가 상속을 받았다면 이 자식 이는 동거봉양 이 합가하기 이전에 부모님하고 동일 세대원이었잖아요. 그래서 자식 이가 상속을 받으면 동거봉양으로 인한 비과세 특례가 여전히 유지가 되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요거를 우리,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계 존속 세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부모님, 연로하신 부모님이, 부모님끼리 거주하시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어, 자식이 같이 있었던 경우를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런 경우라고 해도 이 당시에 합가하기 전에 직계 존속 세대였던 자식이 상속을 받으면 동거봉양 상속, 아니, 동거봉양으로 비과세 양도할 때 비과세가 가능하다. 이게 저희가 새롭게 이제 체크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하면 자식, 두 번째 자식의 경우에는 첫 번째 아, 어, 자녀하고 같이 합가를 해야 되는,
네.
그쵸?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계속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런 상황에 이제 만약에 요 자식 이가 합가하는 상황에서 나는 그 여기 이제 합가 같이 안 하고 따로 독립을 하겠다. 이런 상황이 되면 이 상속을, 이 아들이 상속을 받았을 때 동거봉양 비과세가 안 될까요?
동거 봉양은 안 되지 않을까요?
안 되지.
동거봉양 비과세는 안 된다.
예.
그렇죠. 왜냐하면 동거하고 하고 있지 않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 형이 결혼을 해가지고 별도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데 부모님을 모실 때 아직 학생이거나 뭐 이런 동생을 데리고 같이 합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사실 이러기가 음, 이런 경우가 많이 발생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요런 여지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좀 저희가 체크가 될 것 같아서 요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